아니, 애플에서 삼십구만 원짜리 이세이 미야케 콜라보 양말이 나왔다고? 나는 한정판 컬러 두 개 오만 원에 샀지. 내하루? 아니, 이번에 애플에서 이세이 미야케랑 콜라보해서 케이스를 냈더라고. 근데 가격이 뭐? 짧은 건 이십오만 원, 긴 건 삼십구만 원. 애플 가격이 이게 맞아? 이세이 미야케 당장 따지러 간다 하고 매장 들어갔는데 참나 뭐야. 이세이 미야케 매장에서는 두 개에 오만 원에 팔길래 바로 사왔지. 개당 이만 오천 원이면 꽤 괜찮잖아. 자, 이세이 미야케 내가 한번 열어볼게. 와, 고급지다 고급져. 오, 이건 색도 애플에 없는 한정판 색임. 일단 이건 기능도 세 가지인데. 자, 첫 번째는 일단 팔토시 기능. 겨울에 손 시려울 때 팔에 딱 끼워주면 정답 액션 가면. 자, 두 번째는 양말 기능. 와, 이거 엄청 쫀쫀하다. 핏이 괜찮은데 이렇게 신으면 뭐야, 이거 이쁜데. 참나 잘하긴 해. 자, 이제 세 번째는 아이폰 수납 기능인데 아, 이거 좀 긴장된다. 망하면 진짜 안 되는데. 피스카스 너라면 할 수 있지.
예, 주인님.
피스카스, 피스카스. 어떻게 이거 잘 되는 거 맞나? 반대쪽도 잘 할 수 있지?
예, 주인님.
피스카스, 피스카스, 제발. 어, 대박, 완성된 것 같은데 생각보다 엄청 쉽네. 여기에 이제 아이폰 십칠 프로 넣으면 이세이 미야케 포켓 완성. 어, 대박. 어때 어떤데? 이쁜 것 같기도 하고. 자, 에어팟도 이렇게 같이 들어가지. 이렇게 옆으로 멜 수도 있고 가방에 걸어주면 키링 같은 느낌. 왜 뭐, 뭐가 이거 이상해? 밖에 나가면 완전 포인트 된다니까. 자, 봐봐 어때? 이쁜 것 같지 않아? 양말인 거 전혀 모르겠지? 다들 연말 선물로 이세이 미야케 한 짝씩 어때?